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필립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국경제 강경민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이 미국 기업과 양극재 빅딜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이 내년 상반기 미국 자동차 업체와 대규모 양극재 공급 계약을 맺습니다. 제너럴 모터스에 이은 두 번째 초대형 계약이라고 합니다. 북미산 배터리 광물, 부품을 일정 비율 이상 사용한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지급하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을 계기로 북미 진출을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포스코그룹은 미국 자동차 업체들과 양극재 공급 협상을 잇따라 하고 있습니다. 그룹 관계자는 아직 협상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업체 이름을 공개하긴 어렵다면서도 내년 상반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자동차 회사들의 몸이 달아있는 상황이고 북미 자동차 회사를 비롯한 여러 배터리 회사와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포스코케미칼은 지난 5월 GM과 8천억 원을 투자하며 하이니겔 양극재 합작 공장을 설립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포드와 대규모 공급 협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최근 자동차 업계는 안정적인 배터리 소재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미국 또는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은 국가에서 조달한 광물을 40% 이상 적용한 배터리를 장착해야 미국 정부로부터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영향으로 배터리 소재 업체들의 위상도 높아졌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영향으로 배터리 소재 업체의 위상이 높아져서 이와 같은 배터리 소재 업체를 갑으로 여겨지고 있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코그룹은 북미 지역의 배터리 광물 투자를 직접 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핵심 원료인 리튬 확보를 위해서 북미 지역에 2만 톤 규모의 염호 리튬 공장을 건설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또한 GM과 양극재 합작 공장을 짓고 있는 캐나다 퀘벡주 베킹쿠아의 광물 제련과 가공, 리사이클 등 배터리 공급망에 속한 기업들을 한데 모은 배터리 타운을 조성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경제 강경민 기자님이었습니다.
두 번째 기사도 배터리 관련된 기사인데 지디넷 코리아 이한얼 기자님의 기사입니다. 배터리 재활용 동맹을 위한 SK이노베이션과 LG화학이 배터리 업체 합작 설립 대응에 나섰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K온의 모회사 SK이노베이션은 지난 13일 성일하이텍과 국내 폐배터리 금속 재활용 합작법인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이 개발한 수산화 리튬 회수 기술과 성일하이텍이 가진 니켈, 코발트, 망간 회수 기술을 결합해서 국내 합작법인을 올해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지난 2017년부터 다 쓴 리튬이온 배터리에 포함된 리튬을 수산화 리튬으로 회수하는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성일하이텍과 2025년 가동을 목표로 국내 상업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이후 미국과 유럽 등 해외 공장 증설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LG화학 역시 폐배터리 연합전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폐배터리 재활용 전문업체 재영텍과 240억 규모의 지분투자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양사는 오는 2023년 말 북미 지역에서 배터리 리사이클링 합작법인을 설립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G화학은 비즈니스 모델 구축 등 사업 전반을 이끌고 재영텍은 공장 설계 등 기술 관련 사항을 담당합니다. 또한 양사는 북미의 공급망을 확보한 현지 업체들과도 협력해서 사업을 고도화해 나가는 구상을 가졌습니다. 이처럼 국내 대표 배터리 기업의 모회사인 두 회사가 폐배터리 사업에 힘을 쏟고 있는 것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대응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미 사용을 다한 배터리에서도 코발트, 리튬, 니켈, 망간 등 배터리의 핵심 원자재는 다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광물은 중국 의존도가 심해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법안에 마련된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폐배터리에서 추출된 원자재를 사용해서 공급망 다변화를 구축하려는 움직임으로 풀이되겠습니다. 또 폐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 주요 원자재 가격에 따라서 매출 부침을 겪는 것에서도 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폐배터리 시장은 앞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30년에는 12조 원의 시장 규모에서 2040년 87조 원, 그리고 2050년에는 600조 원의 시장 규모를 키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디넷 코리아의 이한얼 기자님의 기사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필립이었습니다.